앞이 안 보여.
너의 미래야.
<laughs> 앞차만 보고 가야겠다, 진짜. 어머. 어, 앞이 안 보입니다.
저희 어디 가고 있죠?
지금 아쿠아리움 가고 있는데.
네.
<laughs> 오, 조금씩 앞에 보이기 시작했어. 올 때 어떻게 올까, 진짜?
네? 이제 비가 많이 안 오기만 빌어야지.
핀다고 될까? <laughs> 안녕하세요. 옐로우 티비가 오늘은 <laughs> 황금이네 티비로 바뀌었어요.
안녕하세요. 급.
<laughs> 아니, 며칠 동안 안녕하세요, 옐로우 티비 했더니 <laughs> 오늘은 황금이네입니다. 이거 모로코, 모로코, 우리 모로코 가는 그날까지.
머로, 모로코입니다. 모로코 가는 날까지? 어?
<laughs>
어?
모로코 가는 그날까지 유튜브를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이 도와준다면야 뭐 모로코 정도야 저희가 또
음. <laughs> 모로코 티. 음. 쿵짝, 쿵짝.
나무에 가린
<laughs> 아, 찍고 있어.
순덕이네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laughs>
맛집이래요. 저희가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바람이 이렇게 불고 있는 이 와중에
구름 보세요.
그래도 생각보다는 날씨가 괜찮습니다.
응. 비는 다행히 안 와요.
숨어있는 맛집.
<laughs>
그래서 순덕이네.
순, 순덕, 순덕.
숨어있는, 숨, 숨어있는.
<laughs>
에 왔습니다.
입니다.
안녕하세요. 순덕이네 왔어요. 장사하신다고.
돌문어 볶음이 나왔습니다. 빨리 비벼야 돼.
어, 여기 엄청 잘 나온다. 조명이 좀 들어가야. 여기 초장 좀, 초장.
어, 깜짝아.
오빠 이쪽으로 옮겨줘. 버스는 신랑 살아있다.
어, 여기. 오. 돌문어 톳죽.
쭉쭉쭉쭉. 오, 야. Goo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복.
이거 한 마리? 한 마리가 안 들어가는 거. 이거, 이거 망고. 전복, 전복이 들어가 있어. 미니 전복. 이거 이거 파, 파.
아, 파, 파가 들어간다고?
응. 원래 되게
어떻습니까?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네요. 제주도에 오시면은 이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톳죽. 추천. 근데 이거 가지고, 이거 하나 가지고 김치 얼려 먹는 것 같고, 이거 하나로 김치 얼려 먹는 자, 저기요. 야, 브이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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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 하나만 찍을게. 잘 나오네.
안녕하세요.
황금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제주도 왔어요.
제주도 왔어요.
태풍 온다고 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지금 제주도 상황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거금을 투자해서 지금 제주도에 왔어요.
<laughs> 지금 내일 태풍 온다 했고, 여기는 일출봉입니다.
내일 네, 성산 일출봉입니다. 와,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아,
자, 저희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발로 뛰는 유튜버
광, <laughs> 음, 와, <laughs> 어디까지 가봤니?
어디까지 가봤니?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스크를 쓰고
제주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물 보자.
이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잘 나올 거예요. 저희가 지금 마이크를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음향이 잘 나올 겁니다.
와, 저기서 말도 타고 있어요.
아, 저기 가는 길에 말이 있는데 말도 한번,
아, 이거 다 말자국, 말 밟은 봐.
어, 그런가 보네요.
말 발자국.
뭐야, 물 한번 볼까? 물 저쪽 안쪽으로 갈 수 있을까?
응.
파도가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엄청납니다, 지금.
진짜, 와, 파도 대박이다.
네, 파도. 파도 보이네. 하지만 내일이면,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예, 내일 지금 제주도에,
고무줄 갖고 올걸.
아이고, 어떡하지? 하나 만들어.
아니야.
저희 구독자가 많이 늘어났어요.
네, 좀씩 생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태풍. 태풍 오기 오 분, 아니, 하루 전입니다.
하루 전. <laughs> 하루 전. 내일은, 어, 뭐 해야 되나?
내일은 저희가 일주일 정도 제주도에 머물면서 맛집 소개,
맛집,
그 다음에
여행지,
음, 가볼 만한 여행지,
허, 그, 뭐야, 사진 스팟.
사진 잘 나오는 곳, 이렇게.
오름은 올라가나요?
오름은 아마 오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 햇빛.
떠나요 둘이서 것을 눌러버리고 제주도 떠나요. 오늘 밤에 어떠신가요? 조심히 하세요. 시원해? 아빠도 들어갈까?
물이 너무 깨끗해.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차갑진 않지? 오빠 여기 서봐. 내가 하나 찍어줄게.
태풍 오는데.
잠깐만. <laughs> 아, 어디가 카메라예요? 왜 자꾸 이래?
어?
아, 와, 이쁜데?
아, 물 들어와.
<laughs> 물 들어와. 예, 제주도는 서 있기도 힘든 상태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laughs> 김영철 씨에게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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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